과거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해서인지 컴퓨터를 다루는 것은 내게 익숙한 일상이었다. 여기서 일기도 예외는 아니었다. 컴퓨터로 일기를 쓰는 것의 가장 큰 매력은 과거를 쉽게 열어볼 수 있다는 것, 언제든 다시 꺼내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과거로부터 몰랐던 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다. 나는 일기, 즉 글쓰기로 현재와 과거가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다.
회사를 항상 다니면 주변의 도서관부터 확인을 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있는 직장 근처에 있는 이제 도서관이 있어가지고 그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왔다 갔다 하다가 도서관 프로그램이 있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림책 읽는, 그러니까 그래픽 노블을 같이 읽고 토론하는 그런 모임이 있었어요. 책다방이라는 모임이었는데요. 그런 모임을 이제 한 몇 차례 나가던 중에 한 번은 죽음에 관한 주제에 관련된 그림책을 읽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발견된 어, 그림책이었는데요.
언젠가부터 우리를 계속 따라다니는 누군가가 있었다. 우리는 참다 못해 물었다.
대체 누구야? 왜 뒤를 슬그머니 따라다니는 거야?
그리고 누군가는 대답했다.
드디어 내가 있는 걸 알아차렸구나. 나는 죽음이야.
오리는 죽음이 지금 자신을 데리러 온 줄 알고 놀랐지만 죽음은 만일을 대비해 지금까지 오리 곁에 쭉 있었다고 말했다. 죽음은 말했다.
사고가 날까봐 걱정해주는 것은 삶이야. 나는 너희 오리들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걱정하지.
죽음만 아니라면 죽음은 오리에게 꽤나 좋은 친구였다. 오리도 죽음에게 좋은 친구였다. 하루는 연못에 같이 들어갔다 나왔다. 오리는 추워하는 죽음을 자신의 날개로 덮어주며 그를 지켜주었다. 죽음은 처음으로 그런 따뜻함을 느꼈다. 어느 날 서늘한 바람이 오리의 깃털 속으로 파고들었다. 오리는 문득 추위를 느꼈다.
추워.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래?
그리곤 오리는 숨을 쉬지 않았다. 죽음은 오리를 물끄러미 쳐다보고 오리의 깃털을 정리했다. 그런 후 커다란 강으로 오리를 안고 갔다. 죽음은 오리를 조심스레 물 위에 띄우고 오랫동안 떠내려가는 오리를 바라보았다. 죽음은 수호천사처럼 오리 곁을 지켜왔다. 그러나 오리는 모르고 살아왔다. 우리도 그렇다. 죽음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데 우리도 모르고 살아가곤 한다. 그러나 죽음은 결국 우리 모두의 운명이다. 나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언젠가는 마주칠 텐데 나는 글쓰기를 외면하고 있지 않았을까? 글쓰기는 언제나 나의 옆에 있던 게 아니었을까? 즉, 나의 수호천사는 글쓰기가 아닐까? 나는 십이 년 동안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했다. 그리고 지금은 외국계 회사에서 교육 담당으로 일하며 사람들에게 학습을 제공하고 그들의 성장을 돕고 있다.
지금 현재 다니는 직장을 이제 구하고 이 주 동안 휴식 기간을 가질 기회가 있었는데, 그 이 주 동안 어떻게 하면 좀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하고 싶었고 좋아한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 아, 그래도 내가 한때 책 한 권은 내는 게 꿈인 사람이었는데 글쓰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고민을 하던 차에, 어, 브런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과거에는 작가가 되려면 신춘문예나 문학지, 공모전 등을 통해서 등단을 해야만 했다. 하지만 우리 사회가 디지털 시대로 접어들면서 글쓰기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에스엔에스, 블로그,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웹플랫폼까지. 우리는 이제 인터넷을 통해 자유롭게 글을 쓰고 있고 새로운 작가가 되고 있다.
아무나 글을 쓸 수 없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블로그는 누구나 글을 쓸 수 있고 어, 어떤 내용이든 상관이 없는데 브런치 같은 경우에는 글을 세 편을 이제 내서 심사를 통과한 사람만 글을 쓸 수 있고 그 브런치에서 활동하는 사람을 작가라고 부른다는 점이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브런치 작가로 활동을 하게 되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미가 느껴져서 거의 초반기에는 매일매일 글을 발행하는 그런 글쓰기 재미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경험에서 기반해서 어떤 사유가 생겼는지 이끌어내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떤 그 좋은 점을 공유해주는, 똑같은 경험이지만 나는 이런 생각을 했고 그 생각을 통해서 난 이런 다짐을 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글을 저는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경험이 되게 중요한데요. 어, 일을 하면서 직원들과 같이 동료들과 함께 나누는 대화라든지 아니면 동료 누군가가 뭔가 발표를 하는 내용이라든지 그런 이유 때문에 어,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오히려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일을 하면서 더 많은 그 소재가 생겨나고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경험을 계속 하고 싶어서 일도 계속 하고 싶어서 그래서 제 필명이 일과 삶인 것 같습니다.
공대생의 심야서재라는 닉네임으로 브런치에서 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부터 글쓰기 모임 열어서 현재까지 네, 많은 학생들을 제 그 글쓰기 모임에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과삶 작가님은 일단은 일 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수업에 참석하셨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사실 글쓰기가 물론 이제 작가의 필력도 중요하고 문장력도 중요하겠지만 다른 그 어떤 것보단 성실하게 꾸준하게 글을 쓰고 아, 평을 했다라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일과삼님은 아무래도 다른 그런 분들보다는 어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글 속에 자연 측면이, 어, 일과삶 작가님의 장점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네.
제가 가장 아끼는 것 중에 하나인 주간 성찰이라는 매거진이 있어요. 어, 이게 이제 사실은 일기예요. 일기를 어, 원래는 제가 그 저 혼자만 쓰는 일기였는데 약간 공적인 일기 개념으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제 느낌과 제가 느낀 성찰을 공적인 일기로 쓰는 거죠.
항상 혼자 써오던 일기를 독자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처음에는 낯설었다. 그러나 나만이 보던 일기에 달린 독자들의 댓글을 통해 때로는 위로를 받고 때로는 기쁨을 느낀다. 누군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디지털 글쓰기의 매력이 아닐까?
저는 온라인으로 팔 주 과정인 나를찾아가는글쓰기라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선생님께서 저에게 어, 글쓰기 수업을 진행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해보던 차에 그럼 나를찾아가는 글쓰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글을 쓰면서 본인을 찾아가는 그런 커리큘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에는 노트북을 붙잡고 수업 준비를 한다. 그래서 어느 점이 좋았는지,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또 읽다가 무엇이 궁금했는지 나만의 방법으로 체크하고 피드백을 한다. 그렇게 한 명 한 명의 글을 읽다 보면 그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 더 나아가서 그 사람 자체를 알게 된다.
<laughs> 네, 몸은 좀 괜찮으세요? 음. 아, 이제 연우님 오셨으니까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제 우리가 나의 단점, 나의 장점, 강점, 재능에 대해 가지고 글 쓰는 거였고, 엠비티아이 조사를 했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나를 찾아가는 글쓰기 수업의 가장 큰 특징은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이다. 글쓰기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수강생을 모집하고 온라인 전화를 통해 글을 피드백하며 수업한다.
이번에 세 분이나 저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써리님은 약간 장점이라고 하시지만, 어, 좀 약간 단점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진짜 양면성을 보여주는 글을 쓰신 그러니까 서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만나서 본인이 언제 행복하고 본인의 장점, 재능, 단점 막 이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네.
글로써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주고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다 보니까 오히려 더 마음이 잘 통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팔 주를 하고 나면 다들 너무 보고 싶어 하세요. 다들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하다. 정말 더 만나서 우리의 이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있으셔 가지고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나면 오프 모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프 모임에 가게 되면 목소리만 들어도 아, 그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는 신기한 현상을 이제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런 게 또 글쓰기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되려 글쓰기로 풀어쓰면서 좀 더 감성적인 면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고, 어, 나 자신도 잘 알게 됐고.
음. 사실은 글쓰기 수업이 일곱 명과 같이 수업을 하는 건데 결국은 그게 그룹 코칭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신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코치로서의 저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제 글쓰기와 제 일과, 어, 코칭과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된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은 꿈을 꾼다. 그리고 그 꿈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 오래 걸리더라도, 설령 돌아가더라도 우리는 끝내 꿈이라는 종착지에 도착할 것이다. 나도 꿈을 꾼다. 그리고 그 꿈을 위해 오늘도 글을 쓴다. 작가, 드림.